아, 네, 저는 대학교 삼 학년 여대생인데요. 대학 시절에는 그런 눈물겨운 연애 같은 걸 해봐야 된다고 하잖아요. 근데 저는 부끄럽게도 <laughs> 저분한테 공감이 가는데 저도 연애를 해보지를, 해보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오랜만에 만나는 친구들한테 <clears throat> 아, 나도 예전에 남자친구 있었다고 거짓말한 적도 있어요. 근데 부끄러운 건 좀 둘째치고 <clears throat> 그 제 주위 친구들은 다 남자친구가 있거나 있었는데 그 친구들이랑 얘기를 하면은 왠지 저 혼자 덜 성숙했다는 느낌이 들고 아직도 저는 어린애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그리고 또 대학 시절에는 대학 시절에 꼭 해봐야 되는 뭔가를 그런 거 못 해보는 것 같아가지고 좀 울적할 때도 많았거든요. <laughs> 그래서 <clears throat> 졸업 전에는 기필코 또 연애를 해보겠다는 <laughs> 마음이 들면서도 삼 학년, 제가 삼 학년이라 그런지 좀 조급한 시기이기도 해가지고 만약에 지금 뒤늦게 연애를 시작을 하면은 <laughs> 많은 것이 뒤집어 엎어질지도 모른다는 그런 걱정 때문에 두렵기도 하고, 하고, 아니, 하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그냥 졸업하고 나서 그런 후회할 일 만드는 것 같아가지고 좀 빨리 연애를 해봤으면 좋겠어. 근데 그래 이렇게 머릿속이 좀 복잡합니다. 저
근데 대학 다닐 때 연애를 꼭 해봐야 된다. 그, 그, 그런 법칙이 어디 있어요? 왜 해고 많은 중에 꼭 연애를 해봐야 돼? 딴 것도 해볼 거 천지인데. 대학 다닐 때 봉사도 한번 해봐야 되고, 대학 다닐 때 뭐, 어? 다른 것도 해봐야 될 일 많은데, 연애가 뭐 그게 중요하다. 그걸 꼭 해봐야 돼.
그런 거 다 해봤는데.
거기도 저기, 저, 교회를 가던 절에 나와가지고, <laughs> 그, 거기는 자기보다 좀 자기가 어린 것 같으니까 자기보다 오히려 나이 어린 남자를 사귀든지 어쨌든 남자를 사귀는, 그러니까 연애하려고 하지 말고 왜 사람이 자꾸 사람을 사귀려고 그러고 연애를 하려고 그럴까? 어?
그, 그거 자체가 지금 뭔가 내가 볼 때는 의식이 잘못돼 있어. 사람을 사귀려고 해야 돼요. 사람을. 사람을 사귀는, 사귀는 속에서, 그, 즉, 연애 감정이 생겨나고 또, 어, 거기서 또 시행착오도 거듭하고 이렇게 나가야지 너무 목적주의 같아. 왜 사람에게 접근할 때 그 사람의 인격이 있는데 그 사람을 존중하면서 인간관계를 맺어 나가야지. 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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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너 애인 만들 거야. 이렇게 접근하는 거는 너무 좀 험악하잖아. 어. 사람을 수단으로 보잖아. 어? 나이 더 늦기 전에. <laughs> 그럼 우선, 우선 그러면 요 둘이, 순진한 둘이 한번. <laughs> 아니, 그 연애라고 생각하지 말고 인간관계를 잘, 인간관계를 잘 모르는 사람끼리 이렇게 하면서 옆에, 그럼 감독이 있어야 돼. 그 옆에서 이제 조언을 해주고, 여자한테도 선배가 하나 있어가 너무 이렇게, 이렇게, 저 뭐야, 시행착오를 거듭한 좀 조언해주고, 남자도 선배가 하나 있어가 조언해주면서, 그러니까 둘이만 보기보다 여러 속에서 둘이가 이렇게 만나고 또 딴 사람도 만나고 이렇게 연습을 해나가면 좋지. 근데 이건 뭐 그걸 나쁘게 생각하면 안 돼. 결혼을 해야 된다, 연애 이런 전제를 하지 말고 사람을 좀 이렇게 사귀고 싶은 사람끼리 서로 사귀어보면 좋은 일이지. 어떻게 생각해? 어. 연습이라고 생각하면 돼. 연습. 뭐 일단 운동장에 가서 그냥 파트너를 만들어 가면 뛰어보는 거지. 공을 또 한번 던져보고, 뭐 안 들어가면 안 들어가는 대로, 들어가면 들어가는 대로 자꾸 하다 보면 이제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어, 너무 망설이고, 망설이는 이유는 이 결과를 너무 자꾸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고, 결과에 대한 책임을 안 지려는 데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인간 사귀는 거를 그래 두려워하지 말고 그냥 괜찮으면 그냥 먼저 얘기해 볼 수도 있고, 상대가 말 걸어와도 하고, 내가 먼저 말도 한번 걸어보고. 근데 이제 요즘은 막 여러분들이 그 부모님들의 어떤 그런 세대로 보면 여러분들 어머니 세대가 학교에서 배운 거하고 현실과 갈등이 심한 세대예요. 학교에서는 남녀 평등을 배웠고 현실에서는 남녀 차별이 온존하는 시대에 자랐거든요. 그래서 부부 갈등이 심한 세대예요. 거기에 여러분들이 지금 자랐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정신세계는 어머니의 그러한 우울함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서 요즘 대학생들 아마 평균적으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기본적인 우울증 증세가 있다. 이 정도로 볼 수가 있어요. 이것이 여러분들의 잘못이라기보다는 이게 부모의 그런 영향이거든요.
이제 그래서 이걸 이 부모 탓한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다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꾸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사람과의 관계를 혼자 있지 말고 우울해서 주로 혼자 있는 성격의 사람일수록 자꾸 밖으로 나오고 대화하고 이렇게 해서 자기의 그 업식, 까르마를 변화시켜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긍정적 사고를 갖는 게 좋아요. 이 팔 하나 없고 다리 하나 없고 눈 하나 없는 거 이거는 사는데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근데 이 정신적으로 이렇게 움츠러드는 거는 치유가 불가능합니다. 수행해도 치유가 잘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 인생은 항상 자기 거예요. 누구 이것도 아니에요. 남자친구가 뭐 배신하고 갔다고 내 인생이 남자친구 거 아니에요. 어, 그런 상황에서 내가 긍정적으로, 긍정적 요소로 내가 딱 봐버리면 어때요? 오히려 남자친구가 나한테 뭐 했다? 선물을 줬구나 해서 하면 이러면 누구 인생이 좋아진다? 내 인생이죠. 이 상황에 나를 긍정적으로, 나를 좋은 삶으로 전환시키는 것, 그게 자기 인생의 자기 주인이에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 저놈이 날 배신했다, 그럴 수가 있느냐, 문자만 보내고 죽일 놈 인사도 안 하고 이런 식으로 자꾸 생각하면 내가 불행해지는 거예요. 내 삶이 자꾸 파괴된다 이런. 그러니까 이 파괴는 남자가 한 게 아니에요. 내가 한 거지. 그러니까 여기 계시는 분 누구도 특히 뭐 여자분들, 요즘은 이제 남자 여자가 똑같은데 뭐 연애하고 헤어져서 상대가 나를 배신했다는 말은 하지 마세요. 생각도 하지 말고 그 다음에 그거는 자기를 불행하게 만듭니다. 인간이란 것은 서로 소통해서 사귀다가 그만둘 수도 있는 거고, 내가 너를 좋아하는 것과 너가 나를 좋아, 내가 너를 좋아하는 건 내 자유지만 너가 나를 좋아하는 건 너의 자유거든요. 어. 그리고 여기에 너무 거래로 생각하면 자꾸 손익 계산이 되니까 내가 이렇게 해줬는데 니는 요거밖에 안 해주고 자꾸 이런 계산이 생기는데, 여기 너무 계산 안 하면, 특히 우리 사랑이라 그러잖아. 그죠? 사랑이라 하니까 계산하지 마세요. 손익 계산서 내지 마라 이 말이에요. 어. 그러면 헤어, 헤어지는 거는 우리가 경험, 아, 당신 만나서 내 참 그동안에 즐거웠다. 어. 그리고 내가 사람에 대한 심리에 대해서 알기도 하고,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해서 자기의 삶을 항상 아름답게 만들어 나가야 됩니다. 음. 그래서 여기 제목이 뭐예요? 방황해도 괜찮아. 실패해도 괜찮아. 틀려도 괜찮아. 고치면 되지 뭐. 몰라도 괜찮아. 물어서 알면 되지. 이렇게 항상 앞으로 가야 돼. 뒤로 넘어져서 주저앉지 말고, 아, 나 또 실패했다. 나 왜 나 남자 복이 없노? 이러지 말고 이렇게 남자든 여자든 자주자주 바뀌면 내가 연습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지잖아. 하나가 오래 붙어 있으면 연습 못 하잖아. 그러니까 지가 알아서 빨리빨리 가주면 어때요? 어, 내가 떠나면 조금 죄책감이 들잖아. 그지? 지가 떠나는 건 내 잘못이 아니야. 아니니까 내가 아무 도덕적으로 그 가질 필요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자꾸 헤어지자는 말을 내가 탁 먼저 해줘야 속이 시원하지. 상대가 나한테 그 말 할 때까지 내가 바보같이 멍청하게 있다, 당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상대가 나한테 먼저 그런 말하고 가는 것은 사실은 내 맘만 다스리면 아무 문제가 없는데 내가 먼저 그런 말을 해버린 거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수행을 많이 하게 되면 상대에게 그 고통을 준 건 해결할 길이 없어요. 이게 빚이 된다 이 말이에요. 어. 그래서 그게 결코 좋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항상 헤어지더라도 상대가 먼저 헤어지자고 말하는 것을 어때요? 고맙게 생각해야 돼요. 어. 그래서 나중에 이혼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어, 상대가 먼저 이혼하자 하면 재판장에 가면 위자료 나눌 때도 손해입니다. 영리해야 돼. <laughs> 영리해야 돼. 공연히 이렇게 내가 서두르면 변호사비도 내가 내야 되고 나중에 불리하고 그래요. <laughs> 그래서 인생을 항상 내가 주인이 돼서 살면 이런 골치 아프게 내가 자꾸 선도해 갈 필요가 없어요. 좋아하는 거는 내가 선도해서 해도 아무 문제가 안 됩니다. 어. 산을 좋아하면 누가 좋다? 산이 좋아요? 내가 좋아요? 내가 좋고, 바다를 좋아하면 내가 좋고, 상대를 좋아하면 내가 좋아요. 내가 너를 좋아하면 너가 좋은 게 아니라 내가 좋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행복하지 못한 거는 어떤 이유를 대고 그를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지금 괴로운 거예요. 음. 그래서 성인이 내가 행복해지려면 사랑받으려 하지 말고 사랑하라, 이해받으려고 하지 말고 이해하라, 도움받으려 하지 말고 도움 주라. 이런 말은 남을 위해서 나를 희생하라 이런 말이 아니고 그럴 때 내가 행복해진다. 그래서 예수님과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거는 나를 행복하게 하는 일이고 나를 주인되게 하는 일이고 쉬운 일이에요. 근데 지금 여러분들은 거꾸로 생각해요. 그래서 자꾸 뭘 받으려고 하고 얻으려고 하니까 하느님 부처님이란 어떤 추상적인 존재에 자꾸 뭐 달라고 하는 거지 행세를 하잖아요. 어. 자꾸 달라, 고쳐달라, 뭐 해달라 이렇게. 그래야 되니까 이게 종교가 이 사회적인 어떤 이런 음, 좋은 점으로 가기, 뭔가 깨우쳐 주기보다는 사회적인 여러 많은 부패를, 모순을 야기시키는 그런 지금 원흉이 돼 있다. 이런.
이런 말씀을 드리며 여러분들의 청춘이 <laughs> 마음껏 뛰놀기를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